시월 구일 월요일 위너캐그 캠포리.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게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이에서 사십삼 절. 패스파인더 캠포리는 잊을 수 없는 경험이다. 참가해본 사람이라면 몇 달에 걸친 계획과 훈련, 캠프장 도착, 텐트 설치, 요리, 프로그램, 캠프파이어, 새로 만난 친구, 예상치 못한 소나기 등이 추억으로 떠오를 것이다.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구에서 십일일 최초의 패스파인더 캠포리가 남부 뉴 잉글랜드 합회의 후원으로 매사추세츠 애슈번햄 인근의 캠프 위너캐그에서 개최됐다. 패스파인더 대원 쉰다섯 명이 텐트 하나당 여섯에서 여덟 명씩 함께 지내며 야영했다. 주말에는 갖가지 활동을 벌였다. 금요일 저녁 예배 후에는 멋들어진 위너캐그 호숫가 곳곳에서 작은 캠프파이어가 타올랐다. 에이치 에프 맥슨 목사가 캠프파이어에 둘러앉은 참가자들에게 말씀을 전했다. 안식일 오후에는 이 더블유 던바 대총회 청년 의용선교부 서기가 찾아와 패스파인더 대원들에게 영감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이야기를 나누었다. 행사를 마칠 무렵 대원들은 천구백오십사 년 유월에도 캠포리를 열기로 만장일치로 결의했다. 이것은 작은 시작에 불과했으며 이후 캠포리는 수십 년간 세계 각지에서 개최되고 있다. 패스파인더라는 개념은 엘렌 화잇의 진술에서 큰 영감을 받았다. 올바르게 훈련된 우리 청소년 일꾼의 군대가 준비된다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부활하여 머지않아 다시 오실 구세주의 기별이 온 세상에 얼마나 신속히 전파되겠는가. 패스파인더 캠포리는 이스라엘에서 초막절에 진행한 사회적 영적 모임과 비슷하다. 초막절 기간에 그들은 광야의 선조들처럼 텐트에서 지냈다. 화잇에 따르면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초막절을 개최하여 유익을 얻을 수 있다. 초기 재림교인들은 장막 부흥회를 초막절이라 불렀고 오늘날의 패스파인더 캠포리도 초막절과 유사하다. 지역교회의 패스파인더를 적극적으로 지원하자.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이에서 사십삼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베트남의 김정태, 김성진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교회가 세워지지 않은 지역에 더 많은 교회를 개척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